53번입니다. 53번, 네, 개당 가격 13,000원입니다. 이쁜 꽃나무네요. 네, 큐빅이 이렇게 있고요. 아래쪽에 요 화분 큰 거는 제가 소개를 해봤는데 요 작은 아이로는 처음 소개를 해보는 것 같습니다. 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그렇다고 많이 작은 콩분은 아니고요. 크기가 꽤 됩니다. 가로가 9cm, 세로가 10.5cm. 정확하게 <laughs> 말씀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53번이었습니다. 여기 안쪽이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이고, 53번 떨어졌다. 네, 종이컵 넣었어요. 요렇게 딱 맞게 들어가죠. 네, 요 정도 사이즈 보시면 돼요. 나오기 싫어한다. 나와라, 얍! 나와줬어요. <laughs> 색상은 여기 53번에 이런 색상과 또 여기 보면 하얀 색상. 저는 밝은 색상 좋아요. 네, 요 화분 주문 주시면 되고요. 또 색상도 이렇게 노란 색상도 있어요. 노란 색상 안에는 네, 분홍 큐빅이 이렇게 있네요. 요런 아이. 저는 시원한 색깔이 좋아요. 네, 아우, 요즘 점점 더워지는데 시원하고 싶어요. 하면 네, 요 파란 색깔, 네, 색상 53번의 어떤 색상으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보시고 <gasps> 여기 여러분 눈 크게 떠주세요. <laughs> 여기 화분 보이나요? 지금 잠깐 보셨죠? 얼핏 제가 이렇게 지나갔는데요. <gasps> 이 많은 화분을 세트에 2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실화입니까? 네. <laughs> 54번 세트고요. 25,000원입니다. 요 하나 가격 아니시고요. 네, 요 하나 아니고요. 네, 요 아이랑 여기 뒤에 보이는 요런 아주 독특한 형태의 화분이에요. 네, 요 화분하고요. 다음 요 화분하고요. 예, 25,000원인데 끝났겠다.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요 아이까지 아니에요. 또 있어요. 요 화분. <laughs> 여러분, 아우, 정말 당첨이네요. 당첨이. 로또 수준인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요 화분. 다음 요렇게 조금 작은 아이 사각인데요. 요런 아이들 리톱스라든지, 네, 이렇게 사각분 많이 크지 않고 좀 귀여운 형태예요. 그다음 또 여기 화분, 요런 나무 형태의 화분이에요. 다음 여기 이 화분, 다음 이 화분까지 해서 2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깜짝 안 놀라셨나요? <laughs> 아, 너무 저렴해 가지고요, 여러분. 이거 세트 지금 한 세트 있으니까요. 원하신다면 빨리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54번 세트입니다.
54번 세트 요 아이 대충 센치 가로 쪽 한번 재볼게요. 18cm 나오고요. 다음 여기 가로 아이는 10cm, 다음 여기 아이는 9.5cm, 여기 아이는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7cm 조금 안 되네요. 다음 여기 아이 12cm, 네, 11.5cm, 8.5cm, 여기 약 8.5cm, 요 아이는 10cm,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네, 제가 이렇게 너무 많은 아이들이라서 다 일일이 재드리긴 힘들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모든 아이를 세트에 54번 세트입니다. 25,000원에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좀 저렴한 화분으로 많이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 여러분. <laughs> 여기까지 봤고요. 개수가 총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입니다. 10개 통틀어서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봤습니다. 다음 55번 왔습니다. 55번 요 화분. 네, 이게 또 아이들 두 명이 있죠? 안녕하세요. 네, 요 화분은 저희 하나밖에 수량이 현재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토분이라서 이렇게 아주 색상은 자연스럽게 되어 있어요. 요 아이 55번의 금액은 50,000원입니다. 가로가 17cm, 세로가 13.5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55번까지 봤습니다. 자, 다음 갈게요. 이렇게 56번 왔어요. 56번이고요. 금액은 80,000원입니다. 화분 사이즈가 확 커졌네요. 그리고 이 화분은 제가 처음 소개를 해보는 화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기 전에 여기 네, 센치를 재려면 이렇게 네, 줄자가 필요해요. 네, 가로가 16cm고요. 세로가 17cm입니다. 17cm요. 어머, 여기 꽃 아래쪽 입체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화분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 화분 중에 이렇게 화이트 톤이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런 화분도 아주 큼지막하죠. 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센치는 아까 말씀드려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무거워서 들기가 조금 <laughs> 힘든데 사각이고요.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56번의 금액은 네, 80,000원입니다. 다음 57번입니다. 57번. 네, 이 화분이에요. 이건 화분이 아니고 나무 아닙니까? 맞습니다. 제가 산에 가서 열심히 열심히 나무를 베다가 가지고 온 요 아이가 아니지만 그런 것처럼 보이는 <laughs> 57번 요 아이. 진짜 나무 같지 않나요, 여러분? 아주 신기하죠, 네. <laughs> 나무 위에 진짜 꽃을 심으면 어떨까요, 여러분? 정말 꽃나무가 되겠네요. 여기 그쵸? 다육이가 있다 가정을 해봤을 때요. 가로가 16cm, 세로가 14cm 정도 되고요. 금액은 네, 2만원입니다, 여러분. 57번에 2만원. 요런 화분도 하나 좀 있으면 정말 괜찮을 것 같네요. 네, 맞네요. 다음 가겠습니다. 58번입니다. 여러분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58번. 네, 풍경분인데요. 요 화분 앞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네, 살짝 살짝 흠이 있죠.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네. 네, 나머지는 아주 말짱합니다. 여기 앞에 요 작은 흠 때문에 저희가 금액을 아주 낮춰서 낮춰서 <gasps> 풍경분인데 여러분 2만원에 드릴까 합니다. 아, 요런 득템 하나씩 있으면 좋겠죠. 크기는 가로가 11.5에서 11 정도 되고요. 세로가 11cm인 화분입니다. 요 화분 이번에 공장에서 데리고 왔는데 열자마자 이렇게 돼 있어서요. 우리 여러분들에게 또 저렴하게 또 요 정도 흠쯤은 괜찮아 하시는 분만 주문 주셔야 돼요. 네, 요 정도. 네, 보이시죠? 네, <laughs> 58번 아주 저렴하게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까지 봤고요. 다음 59번입니다. 네, 요 화분 개당 28,000원인 아이인데요. 네, 공방 화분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네, 옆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 가지고요. 아주 뭐라고 해야 되죠? 고풍적이고 세련미 넘치는 그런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가로 센치가 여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가 <laughs> 네, 11cm 조금 넘네요, 여러분. 그리고 세로가 19cm인 화분입니다. 세로로 더 긴 화분이죠. 네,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색상. 그리고 여기 저는 저런 색상 싫어요 하시면 또 이런 색상도 있어요. 좀 밝은 계열의 이런 색상이 있으니까요. 보시고 어떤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59번까지 이렇게 날라리 봤습니다. 다음 60번입니다. 60번. 네, 나와졌어요. <laughs> 예, 요거 화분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감동맘의 다육 일기에서 소개가 됐던 그 화분이에요. 네, 개당 가격 25,000원에 드립니다. 화분 앞쪽이고요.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늘씬하니 빠져 있어요. 그리고 요런 문양이고요. 안쪽 그리고 발입니다. 60번으로 보시면 됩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0.5cm 가량 되고요. 세로가 약 15.5cm 나오네요. 다음 61번입니다. 61번은 네, 리톱스 심으면 아주 이쁜 아이. 네, 61번의 금액은 30,000원입니다.
가로가 네, 18.8cm, 18.5cm 나오고요. 세로가 12cm 나옵니다. 여러분, 이 화분 직사각형인데요. 앞에 이렇게 예, 꽃 문양이 들어가 있고 안쪽은 이렇게 예, 이게 수제분이기 때문에 반듯한 뭐 직사각형, 정사각형 아닙니다. 살짝씩은 이런 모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음 62번입니다. 요 화분, 네, <laughs> 여러분, 요 화분 62번이고요. 금액은 여러분 흔들립니다. 다리 2만원에 드립니다. 발이 좀 까딱까딱하죠. 뭐 심어놓으면 딱 붙어 있는데 이게 뭐 상관없어 하시는 분, 조금 뒤틀렸어요. 나 틀어져도 괜찮아 하시는 분만 연락 주셔야 합니다. 네, 62번이고요. 금액은 2만원에 드립니다. 앞에 뒤쪽 사면이 다 이렇게 그냥 예요. 네, 앞에 그림 네, 62번 센치 한번 재보고 갈게요. 가로가 11cm, 세로가 10cm 정도 됩니다, 여러분. 62번에 2만원. 네, 다음 63번입니다. 양이분 나와줬어요. 네, 요 화분이고요. 금액은 네, 23,000원입니다. 여기 앞에 큰 네, 아이가 있죠. 안쪽 앞에 포인트로 이렇게 꽃이 크게 있어요. 요 화분. 다음 64번이고요. 64번도 이렇게 파란색 꽃이 있고 위에는 쪼물쪼물쪼물 잡아준 형태의 화분이에요. 요 화분 센치가 다들 비슷한데요. 제가 하나만 센치를 재고 갈게요. 63번도 64번과 거의 비슷합니다. 네, 12cm 가량 나오고요. 세로는 10.5cm 나옵니다. 요 화분도 네, 금액은 23,000원. 이렇게 세트로 같이 잡아볼게요. 네, 요렇네요. 다음 65번입니다. 네, 앞에 아유, 색상 너무 좋네요, 여러분. 안쪽이고요. 그리고 발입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65번 가로가 네, 12cm 나오고요. 옆에 아이들하고 비슷합니다. 약 11cm 정도 되네요. 여기 앞에 아이들하고 함께 잡아볼게요. 이렇게 보면 네, 그렇죠. <laughs> 이 아이도 금액을 23,000원에 드릴게요. 안쪽 발. 다음 66번입니다. 66번도 23,000원입니다. 앞에 양이꽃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붉은 색깔로 되어 있는 아이네요. 발, 그리고 안쪽입니다.
66번. 크기는 다 4개 다 비슷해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네, 66번까지 저희가 봤고요. 다음 67번. 우와, 화분이 엄청 커졌어요. 엄청 커졌죠, 여러분? 네, 이 큰 화분은 처음 소개를 해보는 것 같아요. 일단 금액이 네, 10만원입니다. 10만원 여러분. 엄청 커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67번 가로 세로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21cm 나오고요. 세로가 20cm 나오는 20cm가 나옵니다. 이렇게 큰 화분 원하시면 67번 10만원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아이랑 비교해 볼까요? 네, 엄청난 차이가 있죠. 다음 68번입니다. 68번은 가로가 19cm, 세로가 19cm 되는 화분이라고 해요. 68번의 금액은 9만원입니다. 아, 아주 진사가 아주 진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도 손으로 쪼물쪼물 다 잡아준 형태고요. 앞쪽엔 이렇게 큰 꽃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 발 무거워서 들지 못하겠어요. 안쪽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큼직한 화분입니다. 68번에 9만원입니다. 69번입니다. 아, 요 형태의 화분 여러분들이 사랑을 참 많이 해주시는 화분이에요. 69번의 금액은 65,000원입니다. 앞에 보면 이렇게 양이꽃이 있어요. 옆쪽, 아래쪽, 그리고 안쪽 요 화분 크기 한번 재보고 갈게요. 네, 가로가 18cm 정도 되네요, 여러분. 네, 18cm고요. 세로가 17cm 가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양이분 보시면 돼요. 다음 70번입니다. 70번은 가로가 13cm고요. 세로가 28cm, 아주 롱 화분입니다. 한번 재볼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러네요. 엄청 기네요. 70번의 금액은 6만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롱 화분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70번 안쪽 이렇게 있고요. 사각이고요. 네, 이런 화분이에요. 아, 아주 이쁘네요. 이 화분도. <laughs> 네. 다음 71번 왔습니다. 71번 화분이고요. 이 화분 금액은 6만원입니다. 앞에 꽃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 아이도 센치 한번 잴게요. 가로가 네, 15.5cm 나오고요. 세로가 약 20.5cm, 20cm에서 20.5cm 나옵니다. 요렇게 아주 아주 손이 많이 간 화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발쪽 71번에 60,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음 72번까지 왔고요. 요 아이, 와, 요 아이도 60,000원이래요, 여러분. 네, 아주 큼지막한데 이렇게 아주 잔잔한 꽃들이 아주 많이 많이 있죠. 네, 너무 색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72번이고요. 가로가 약 18cm 나오고요. 세로가 네, 18cm 나오네요. 네. <laughs> 18cm, 18cm. 네, 금액은 60,000원. 앞에 양이 꽃. 제가 무게감이 있으니까 큰 아이라서요. 안쪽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72번까지 봤고요. 다음 73번입니다. 73번 금액은 55,000원이네요, 여러분. 앞에 나비가 날고 이렇게 꽃이 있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있는 형태의 화분입니다. 여기 나비가 이쪽 편에 있네요. 그쵸? 네. 이 아이는 72번보다 크기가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네, 오늘은 73번까지 아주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셨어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자신감 잃지 않는 씩씩하고 네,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동맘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